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차트 화면이 아니고요. 이렇게 한 뉴스 보도 헤드라인을 좀 먼저 틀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엔켐 보유 CB 헐값 매각, 신규 CB는 오정강 대표 회사가 인수라고 해서 이게 지난 12월 30일 날 이런 보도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급락한 뒤에도 사라지지 않는 overhang 리스크가 있다라고 해서 다소 부정적으로 보여지는 헤드라인이 좀 올라왔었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엔켐의 주가 흐름 자체로 놓고 봤을 때 이번 연말이 사실 쉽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12월 내내 줄곧 빼고 있다가 잠깐 튀어 올랐었죠. 우리 이때 이제 CATL 내용 관련해서 제가 뒤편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잘 올려놨다가 결국엔 그거 다 반납하고 지난 2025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간대는 아마 1월 1일이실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1월 1일 아침에 영상 업로드를 해놓으려고 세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 녹화하는 일자는 12월 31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미리 좀 찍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이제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아서 미리 찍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부터 몇 군데다가 막 줄도 지금 그어놓고 막 이렇게 해놨죠. 그러니까 뒤편에서 차트 얘기도 좀 잠깐 하긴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요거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요거를 막 엄청 자세히 보겠다라는 게 아니고 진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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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잘 보시게 되면 좀 거두절미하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 지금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일자가 아직 2025년이죠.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시간대는 내년이겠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 12월 30일, 31일 뭐 그 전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전환사채 얘기가 지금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엔켐 같은 경우는 매번 이 전환사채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하고 매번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10이라는 이야기만 나오게 되면 엔켐 보유자분들이 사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내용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보도 자체에서는 뭐 보유 CB 헐값 매각하고 뭐 이런 상황이다, 뭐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자, 잘 보시게 되면 클릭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기에 앞서서 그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자기 전환사채를 매도 결정했다고 하죠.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전환사채는 여러분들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뭐가 있냐면 먼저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야 돼요. 그럼 발행을 한다라는 게 뭐냐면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죠. 내가 발행을 했다. 내가 돈을 빌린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쉽게 말씀을 드려서 자기 빈칸으로 돌아서 말씀드릴게요. 자, 만약에 유프로가 전환사채를 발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A라는 사람한테 내가 돈을 빌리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돈을 100억을 빌려요. 그럼 내 주머니에는 100억이 들어왔죠. A라는 사람 주머니에서 100억이 꺼내 들어왔죠. 그럼 A라는 사람은 이 전환사채를 매수, 산 겁니다. 내가 발행한 전환사채를 얘가 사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다. 내가 돈을 빌렸다. 같은 말이 되겠죠. 그럼 나는 얘한테 돈을 돌려줘야 돼요. 근데 100억을 원금 그대로 돌려줘요? 그럼 얘는 이득을 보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110억으로 갚아요. 그러면은 10%에 대한 이자가 발생이 됐죠. 그러니까 요거는요, 제가 100억짜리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지만 이 CB에 대한 가격은 110억짜리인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환사채에는 발행이 있다고 했는데 그 뒤에 뭐가 있냐면요, 취득이 있어요. 취득이 있고 그 다음에 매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런 지금 순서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매도 결정을 했잖아요. 매도 결정을 했다라는 게 무슨 말인 거냐면 내가 취득을 해왔기 때문에 자기 전환사채가 됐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110억을 얘한테 주고 이걸 취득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을 갚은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110억을 주고 갖고 왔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뭐 콜옵션이라고 해가지고 만기가 되기 전에 취득을 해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더 자세히 보려면은 지난번에 이제 11회차, 12회차 관련해가지고 발행을 하고 나서 전환사채 발행 후에 만기가 되기 전에 사채를 취득했다라고 해서 이미 취득한 내역이 있죠. 그러니까 취득을 해왔기 때문에 매도를 해오는 겁니다. 이번 13회차 대한 내용이 제가 일부러 지금 공시를 틀지 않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발행을 해서 빌린 거를 내가 다시 취득을 해서 가지고 온 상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취득을 해오면은 돈을 갚은 상황 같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부채가 사라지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취득을 해온 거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거를 만약에 소각을 해버려요. 만약에 없애버려요. 그럼 나한테 부채가 소각, 말 그대로 없어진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취득을 해온 거를, 취득을 해온 나의 자기 전환사채를 매도 결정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딱 들어가게 되면은 제가 전환사채를 또 팔았죠. 그러면은 누군가가 전환사채를 또 샀죠. 그러니까 그거를 누군가가 샀는 건지 매수자가 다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매수자 얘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공시에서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뭐 지금 골든밸류 뭐 이렇게 있지만 뭐 다른 거 들어가게 되면 뭐 위즈덤 제일차도 있고 뭐 지금 보시면 뭐가 많아요. 지금 얘도 뭐 골든밸류고 뭐가 많은데 어쨌든 그거 내용 때문에 뭐 지금 뭐 overhang risk다, 알고 보면 뭐 그 회사가 어디랑 어떻게 엮여 있고 뭐 그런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전환사채를 매도했다라는 거는 내가 취득해온 전환사채를 이 CB가 다른 데로 갔기 때문에 부채가 또 생긴 상황입니다. 그럼 맨 처음에 100억을 빌렸다가 다시 갚았을 때 110억. 그럼 내가 10억 나갔죠? 그럼 110억을 돌려주고 다시 갖고 왔는데 이거를 만약에 또 팔아. 그럼 나는 100억을 받지만 누군가한테는 또 120억을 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자꾸만 이렇게 지출이 생기죠. 그러니까 악재다 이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자세히 보지 않고 자꾸 넘어가는 이유 자체가 뭐냐면 이걸 사실 볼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 자꾸 정정공시 나오는 것도 대금 수령 때문에 자꾸 바뀌는 거지 막 그렇게까지 주가에 영향을 주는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뭐 매도 대금 이제 전환사채 매도 결정을 했는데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돈에 대한 뭐 입금일이 바뀌고 뭐 금액 살짝 바꾸고 뭐 그거 상계를 어떻게 할 것이며 요런 차이고 뭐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뭐 지금 6억 31억 요런 얘기를 하는데 이것 때문에 주가에 영향을 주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보도 내용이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뭐 여기까지는 제가 백날 말씀을 드려봤자 여러분들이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차트 보시면 제가 줄을 막 그어놨죠, 여러분들. 지금 이동평균선은 좀 지워놓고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지워놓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주황색 줄도 막 있고 여러분 이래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공매도입니다. 공매도. 제가 공매도 수량을 딱 틀어볼게요. 공매도 상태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실제 공매도 수량이 제가 오렌지색으로 여기다가 딱 줄 그어놓은 이 두 구간 있죠. 여기 공매도 수량 팡 팡 하고 튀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다가 공매도로 가지고 있지도 않은 주식을 빌려가지고 자꾸 무작정 팔아치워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당연히 이제 빠져버리죠. 그러니까 이때 주식을 여러분들 왜 팔아요? 이때가 11월 17일이거든요. 11월 17일 날 우리 뭐 있어요? 바로 그 전 11월 17일 월요일이 되기 전에 바로 11월 14일 금요일 날, 이날이 11월 14일 금요일 날입니다. 11월 14일 금요일 날 중요한 얘기가 하나가 있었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11월 14일 금요일 날 우리가 회계정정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거래가 잠깐 정지됐다가 정지가 해제됐습니다. 사실 자세히 보면 별일도 아니었는데 이 2시간 동안에 저녁 6시부터 8시 동안에 굉장히 우여곡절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서 신뢰를 잃었다느니 어쨌다느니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서 주말간에 금토일이 되면서 말들이 굉장히 많았고 17일이 되자마자 공매도로 어마무시하게 팔아 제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추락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여기 11월 21일인데 제가 요거 57,000원이라는 구간에다가 오늘 미리 좀 줄을 쳐놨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전에 65,000원 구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공매도 물량을 치기 시작한 게 이때 구간이죠. 그러다가 주가가 팡 하고 튀어 올라요. 그 구간이 57,000원이거든요. 이거 뒤편에서 말씀드릴 때니까 잘 들으세요. 보시면 되면은 11월 27일 날 65,000원이라는 구간에서 확 하고 갭상승을 만들어 버립니다. 11월 27일 날이 여러분들 어떤 거였냐면 그게 여러분들 요겁니다. 단독 보도로 보시게 되면 11월 27일 날 오후 3시 21분. 자, 정규장이 마감됐을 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후 3시 21분에 나오고 3시 45분에 수정되고. 그러니까 잠깐 통합거래 기준으로 대체거래에서 넥스트레이드 애프터 마켓이 이제 시작되기 전인 잠깐 쉬는 시간이죠. 그때 단독 보도가 다 나왔어요. CATL이랑 1.5조 재판 눈앞이라고. 이때 당시에 요거 나오게 되면서 우리가 CATL 내용이 지금 이제 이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12월 23일 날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오피셜처럼 공식화가 됐지만 원래 한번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11월 27일 날 오후 3시 반부터 해서요. 이 기준으로 움직인 거예요. 지금 제가 분봉까지 보여드리는데 아주 재밌으실 겁니다. 분봉 보여드리게 되면 제가 줄을 두 개를 또 그어놨죠. 여기다 그어놓고 여기다 그어놨죠. 지금 그게 여기 이 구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1월 27일 오후 3시 반에 정규장이 잠깐 멈춰있죠. 정규장 멈춰있고 대체거래소 개장하자마자 대체거래소 개장하자마자 3시 40분 이런 식으로 팡 튀어버려요. 그러니까 대체거래소 애프터 마켓이니까 거래량이 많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바로 다음날 11월 20 이제 28일 금요일이죠. 바로 갭상승으로 뛰어버리죠. 그 다음에 다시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의 흐름이 여기에요. 여기 11월 27일부터 이때부터 3시 반부터 해가지고 움직였었다가 다음날 갭상승 뛰어버리고 다 빼버리고 그 뒤부터 다 빠져버렸거든요. 그게 65,000원이에요. 방금 전에 분봉에서 보셨던 것처럼 다시 돌아가서 그때가 보시는 것처럼 딱 정확하게 65,000원 구간이라는 걸 지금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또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가 여기에요. 지금 12월 23일 4시 50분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공매도 잔고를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12월 23일 오후 4시 56분입니다. 지금 CAT랑 결국 얘기가 한 번 더 나왔죠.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 전에도 다 올려놓고 다 뺐거든요. 이때 다 올려놓고 다 빼버렸거든요. 근데 65,000원이라는 구간이 도착하자마자 12월 23일입니다. 12월 23일 날 65,000원 구간에 도착하자마자 지금 딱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지금 오후 4시 45분, 오후 4시 55분 이때 65,000원 구간에 터치하자마자 갑자기 또 움직여버려요. 그러니까 65,000원 구간이 뭔가 이상하죠, 여러분들. 근데 막 그럴 때마다 어때요? 자꾸만 바로 다음에 공매도로 다 팔아버립니다. 지금 이러면 슬슬 느낌 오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물량이 상환되는 시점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위치가 그게 57,000원이었어요, 여러분들. 11월 21일 날. 그러니까 그 전부터 해가지고 공매도 상환 물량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이거 제가 사실 원래 물량까지 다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11월 21일 날 이때 말씀드렸어요. 지금 다시 뒤로 돌려놓고 보게 되면 11월 21일 거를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을 이야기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11월 21일 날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57,000원 구간 이탈하게 되면 요때는 비중 추가 가능하다. 제가 요거를 57,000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살짝 눌렸다가 지금 움직이는 거라도 보이시죠? 그 다음부터 지금 빠지고 있는데 다음 타점 무조건 잡아가셔야 된다고 제가 이거 계속해서 대기하시라고 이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건 순환 자체가 수급 순환 자체가 자꾸 다른 데로 들어가니까 원래 일찍부터 가도 되는 거를 안 가다가 갑자기 CATL 공급계약 소식을 이때 기준으로 흩뿌려주면서 12월 23일 5분봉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때 기준으로 흩뿌려주면서 65,000원 구간부터 스파크를 만듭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이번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57,000원까지 기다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다음으로 고개 돌리는 거는 이번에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 잡으려고 자꾸 애쓰지 마시고 이번에 제가 어차피 트레이딩을 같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번에 지난 11월 달에 했었던 것처럼 이제 1월이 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시간 기준으로 이제 내일 개장을 하게 되죠. 바로 주말이기 때문에 내일의 변동성보다는 다음 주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다음 주 6, 7, 8, 9에 여러분들 뭐 있죠? 이때 기준으로 CES 있죠. 2016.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주입니다. 이 12, 13, 14, 15 이때 뭐 있어요? JP모건 헬스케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수급 자체가 또 다른 데로 흘러 들어가려고 또 준비를 해요. 그럴 때 또 갑자기 슈팅을 지 혼자 가져가 버린다니까. 그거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보유자분들이 아 그러면 공매도 상한 물량 거기 구간까지 거의 도착을 했네. 그럼 무조건 간다는 뜻이네. 이러고 가만히 계신다고. 이번에 비중 추가를 해놓으셔야 된다니까. 이렇게 지표로 지금 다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 구경만 하고 계실 필요가 없다니까. 지금 거의 뻔하게 움직여요. 의도적으로 이런 의미도 없는 보도 지금 나와버리고, 오늘 제가 다 말씀드렸죠. 금액적으로 전혀 의미가 없다고 여러분들. 근데 결국에는 뻔하게 움직여버린다. 분봉까지 다 보여드려가면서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라인 쳐놨죠 여러분들. 이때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동그라미 쳐놨었던 여대가 65,000원. 65,000원의 구간을 기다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걸 말씀드린 게 아니고 갔다가 다 빼버렸다가 지금 결국 이탈 시켜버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뒤부터 어떻게 될지, 공매도 물량 걔네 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같이 트레이딩을 할 거기 때문에 다음 거는 진짜 알림을 받아보시고 구경이라도 해보셔라. 어차피 지금 돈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번 2026년 기준으로 나가는 타점에 대한 부분들은 2주차 거부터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1월 1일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말 동안에만 집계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무료로 다 받아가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에다가 적어 놓을 건데, 지난 12월 달에 하셨던 분들도 이번에 한번 다시 해주세요. 왜냐면 제가 지금 번호가 바뀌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1월 달에 새로 업데이트를 해놓은데 이게 두 개를 다 하셔가지고 지금 중복 집계가 돼서 이거를 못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차피 이번 1월 기준으로 다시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다음 거부터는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 하나만 참여하시면 되고요. 네이버폼 링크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여기 들어가시면은 26년 1월로 수정을 해놨죠. 그러니까 12월에 하셨던 분들도 다시 제출해 주시면 이번에 새로 좀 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시청하신 영상에 대한 종목명을 제가 알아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엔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네이버폼 링크가 조금 귀찮으시면 저한테 문자를 발송해 주셔도 괜찮은데, 이게 제가 이게 번호 외우기 귀찮으실까봐 일부러 링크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클릭하면 자동으로 엔캠 구독자 인증이라고 해가지고 문자 발송되게끔 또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렇게 구독자 인증만 좀 해주시고 100% 무료로 다 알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엔캠뿐만 아니고 지금 수급 자체가 계속해서 순환을 돌고 있다 보니까 뭐 지금 시장에서 주고 있는 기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난번 같은 경우는 12월 23일, 그러니까 이번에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한번 언급을 좀 드렸었던 게 제주 반도체 이런 것들도 있었거든요. 지금 이런 것들도 사실 추가적으로 이번 CES 기준으로 때문에 뭐 반도체라든지 뭐 AI 로봇 이런 거는 좀 사실 먹고 가야 될 게 몇 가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주 기준으로 또 JP모건 헬스케어가 있어가지고 또 바이오 관련해서 또 먹을 게 있어요. 뭐 누구 뭐 또 기술 이전했네, 라이센스 아웃 나오네 하게 되면 또 막 또 급등하고 또 난리가 날 거기 때문에 그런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12월 23일 기준으로 19,400원 말씀드렸던 게 12월 23일 오전 8시 반에 미리 보내드렸죠. 어차피 다 무료로 보내드려요. 반도체 또 수급 가져가니까 이거 미리미리 비중 대비 해놔라. 그래서 19,400원 제주 반도체 말씀드리고 나서 흐름 굉장히 좋게 잘 가져가고 있죠. 이것도 뭐 마감 전까지 2만원 돌파만 안 하면 그냥 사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날 기준으로 2만원이 뭐예요? 그냥 밑에 있었어요. 그냥 무조건 매매 가능하셨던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렸었던 거고, 뭐 그거 말고도 뭐 사면 이런 것들도 중간중간 했었어가지고 사실 지금 수익을 지난 11월부터 해가지고 진짜 엄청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사실 10월부터 다 말씀드리면 뭐가 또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그 전부터 뭐 9월에도 뭘 많이 했었어가지고 뭐 말씀드린 게 엄청 많은데 제가 막 이렇게 빨간불 많이 띄워져 있는 게 막 제가 잘해서가 아니고 요즘에 시장이 자꾸 기회를 줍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엄청 할 수 있는 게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일부러 좀 많이 두 번 세 번 강조를 좀 드린 부분이니까 엔캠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올해 기준으로서는 할 수 있는 것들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2026년에는 알림 빼먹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 드려보면서 오늘 미리 찍어놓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꼭 구독자분들이 아니셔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늘 영상에서 목소리 낼 수 있다는 부분 잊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에도 좋은 컨텐츠 준비 잘해서 늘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